긍정유수TV 52강 내가 한가요? Am I? 주어 플러스 일반 동사를 질문형, 의문형으로 바꾸면 do 플러스 주어 플러스 일반 동사가 되는데, 주어 플러스 be동사를 의문형으로 바꾸면 주어와 be동사의 자리가 바뀌어서 be동사 플러스 주어가 된, 그래서 I am 같은 경우는 am I 이런 식으로 질문형이 됩니다. 나는 맞아요. Am I right? 내가 맞나요? I am right. 내가 틀린가요? 나는 틀렸어요. I am wrong. 내가 틀린 건가요? Am I wrong? 나는 정확해요. I am correct. 내가 정확한 건가요? Am I correct? 나는 안 정확해요. I am incorrect. 내가 안 정확한가요? Am I incorrect? 나는 진지해요. I am serious. 나는 진지한가요? Am I serious? 나는 자유해요. I am free. 나는 자유인가요? Am I free? 나는 늦었어요. I am late. 내가 늦은 건가요? Am I late? 나는 순진해요. I am naive. 내가 순진한 건가요? Am I naive? 나는 긴장돼요. I am nervous. 나는 긴장한 건가요? Am I nervous? 나는 혼란스러워요. I am upset. 내가 혼란스러운 건가요? Am I upset? 끝!